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황세포의 요리교실입니다. 자, 요즘 길을 지나다 보면 저도 제 자신도 모르게 식당 간판들을 이렇게 봅니다. 아, 저 집에는 간판이 바뀌었네. 아, 저 집은 그대로네. 그래서 옛날에 있던 식당 간판들이 그대로 남아 있으면요, 아주 마음속에 다행이다 하면서 반가운 마음이 들어요. 언젠가 저 집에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 그 어려운 고난의 시절을 견뎌내고 코로나 이 년하고도 사 개월 아직까지도 살아남았다 하면 정말 제 마음속이 흐뭇합니다. 자, 다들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도 어떤 어려움이 더 남아 있을 줄 모릅니다. 근데 지금까지 어떤 사람들은 식당을 하면서 버티고 어떤 사람들은 버티지 못했는데, 미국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미국에서 사람들 많이 다니는 동네 길목에 오랫동안 동네 사람들만 가서 밥을 먹는 술집이 아니고 아주 그냥 선술집처럼 서민 식당들이 있습니다. 다이너라고 부르는 것들인데요. 거기는 가면 뭐 원료가 어디서 왔는지 유기농인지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만들어주면 만들어주는 대로 값싸게 먹고 때우고 노는 겁니다. 우리가 영화에 보다 보면 미국 경찰들이 순찰하다가 들어가서 인사하고 그리고 앉으면 그 사람의 메뉴를 다 아는 듯 식당 종업원이 뭐 뭐 뭐 맞지요 하고 그냥 갖다 줍니다. 그런 식당들이 대부분 다이너라는 거예요. 길쭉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한국어로 말하면 동네 백반집이 미국의 다이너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상상을 초월할 만큼 쌉니다. 자, 그런 식당들이 많이 살아남았대요. 왜? 서민들이 먹는 부분에는 그래도 변함이 없으니까. 이 고급 식당 지출이나 이런 것들은 다 어려우니까 식당을 안 가고 그러는데, 그냥 평소 내 집대로 다니는 데는 별로 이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요. 사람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가게 됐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살아남고 어떤 사람은 문을 닫는 부분 속에 이런 큰 고통이 닥쳤을 때 원론으로 돌아가서 back to the basic, 그러니까 완전 기본으로 돌아가서 그 기본에서 생각한 사람들은 살아남았을 것이고, 기본의 범주를 벗어난 사람들은 다들 문을 닫았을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는요, 요즘 이 히스테리에 빠진 듯한 민주당의 이상현상입니다. 집단 정신병동에 들어간 듯 보이는 그런 뭔가에 초조하게 쫓기는, 그야말로 커다란 충격 끝에 아직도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 후유증을, 외상 후 그야말로 정신적 후유증을 겪고 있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최근에 검수완박 밀어붙이기, 사실상으로 법적으로도 위헌 소지가 다분해서 통과되어도 위헌 소송이 걸릴 수 있고, 기술적으로도 통과를 시키려면 몇 가지 함정들이 다 자기들 뜻대로 돼야 되는 우연이 겹쳐져야 되고, 제도적으로도 허술해서 그 자체로도 지금 보완해야 될 내용이 많은 이런 법안을 밀어붙이는 이유는 무엇인가? 자, 그렇게 밀어붙이다가 이제 법사위 산하의 법안 안건심사 소위의 삼분의 일을 얻기 위해서 민형배를 탈당시켜서 교체했습니다. 무소속으로. 그래서 양향자를 드러내고 그 자리에 민형배를 앉히겠다. 자, 어떤 검사는 이것이 통정허위 표시라고 했습니다. 흔히 말하는 통정허위 표시라는 것은 상대방과 짜고 진의가 아닌 의사 표시를 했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짜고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갔기 때문에 통정, 서로 간에 의사를 교환하면서 허위 표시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법적으로 무효라는 이 법률적 용어까지 등장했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민주당이 왜 저럴까요? 대선 망치고 그 주역이 되었던 소수의 강경파가 이제 대선을 졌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도하고 있는 강경파는 뭔가 자기들이 지난 오 년간에 엄청나게 나쁜 짓을 한 거죠. 비리를 저질렀거나 불법 행위를 했거나 그야말로 보수판을 농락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강경 노선 검수완박을 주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선 망친 사람이 대선 후에도 그야말로 당을 절벽으로 몰아넣고 있다는 거죠. 이들이 아니었더라면 착실하게 대선 반성을 하고 민생에 매몰되어서 윤 정권의 잘못을 지적했고 또 청문회 등을 통해 후보들의 문제들을 지적하는 데 집중했더라면 제가 봤을 때 유월 일일 지자체 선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할 수 없게 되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스스로 지금 망가지는 길을 자살을 택하고 윤을 살려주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소수 지금 밀어붙이는 강경파들을 빼고 나머지 다수는 합리적으로 이 일에 대해서 온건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몇 사람만 빼고는 다 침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검수완박이 당론으로 당에서 통과될 때 그걸 갖다가 투표를 해야 되는데 강경파가 밀어붙이고 온건파가 반대를 했습니다마는 결론을 낼 때는 손도 들어서 찬반을 세지도 않고 그냥 박수로 만장일치처럼 통과시켰다는 거예요. 분명히 만장일치가 아닌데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국회에 대해서 저런 위장탈당을 저지르는 것을 넘어서요, 자기들 당 내부에서도 이제 민주적인 당 운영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부에 자기들끼리도 민주적 의사결정을 못하는 사람들이 국회에서 민주적 국회 운영을 할 리가 없는 거죠. 자, 양향자 의원하면 삼성에서 실업계 고등학교 출신으로 지금 상무까지 올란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고향이 여론의 동향에 매우 민감한 광주예요. 탈당한 민형배도 광주입니다. 그러면 이 양향자가 지난번에 이 보좌관에 무리가 있어서 임시로 탈당했지만은 지역구가 광주니까 이 민주당에 크게 등 돌리는 일은 안 하죠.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이 자신의 의견서를 내어서 이게 이렇게 다룰 문제가 아니라고 입장문을 발표하게 된 것은 촉각으로 말하자면 굉장히 빠른 촉각으로 살아남은 양향자가 자신의 판단으로 봤을 때 여기서 지금 민주당에 둘러리를 서주면 자기 인생은 끝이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판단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뿐만 아닙니다. 민주당 안에서 벌어지는 우스갯거리가요. 자, 오늘 열두 시 한 시까지만 해도 송영길이 윤호중을 뭐라고 하는가 하면 자폭을 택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송영길과 박주민을 민주당이 서울시장 공천에서 배제를 했죠. 그런데 오늘 세 시 넘으면서 이 녹화하는 날입니다. 서울시장 공천에 이 배제를 취소하고 송영길, 박주민 배제를 취소하고 백 퍼센트 국민 경선을 하고 다음 날까지 이낙연과 박영선을 경선에 참여하도록 설득해 본다라고 입장이 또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측근이자 사실 송영길 이재명 측근이죠. 자, 그런 이 지금 당 대표까지 지낸 송영길이 현재 이대로는 지난 대선 패배로 당 대표직을 사퇴하면서 정치적 미래가 없어진 상황에서 서울시장 출마를 통해 자신의 그 승부수를 던지려고 했는데 당 내부의 여론이 특히 서울시의 의원들이 대다수가 민주당이잖아요. 지금 송영길에 대해서 반대하고 당에서 여러 사람들이 송영길이 나오면 승부는 보나 마나다. 그러잖아도 쉽지 않은 승부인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아예 못 나오도록 당의 공천심사위원회에서 배제를 했는데 다시 번복하고 송영길을 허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민주당이 이런 행태를 보더라도 저게 크게 비정상적인 요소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또 이 녹화를 한 날 재밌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재명 측근 칠 인의 멤버인 김병욱 의원, 분당을이 지역구입니다. 자, 이 김병욱 의원을 성남시장에 출마시키고, 그리고 이제 김병욱이 비운 분당을 지역구에 이재명이 출마한다. 그렇게 지금 각본이 상당히 짜여져 있었어요. 그러면 이재명이 지금 아무것도 아닌 입장에서 국회의원이라는 배지를 달고 당 내부에 들어왔다가 또 그 다음에 당 대표를 맡고 그리고 대선에 도전하는 이런 재기의 로드맵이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김병욱을 시키기 위해 민주당의 공천위원회가 성남시장을 일곱 명의 예비 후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략 공천지역이라고 결정했어요. 자, 이건 다분히 이재명에게 국회의원 자리를 주고 김병욱을 성남시장을 출마시키려고 하는 의도에서 나온 것이죠. 자, 그런데 지난번에 이재명이 근 팔 년 가까이 성남시장을 했는데, 그런데 그 성남시에서 불과 국민의힘당과 민주당의 표 격차가 대선에서요, 칠십사 표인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사실상으로 성남이 대선에서 그렇게 됐다라는 것은 대장동 이후에 급격하게 반민주당 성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에는 이번에 지방선거에서는 성남을 우리가 찾아와서 이재명 은수미로 이어졌던 저 부패를 다 규명하겠다고 벼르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김병욱이요, 이 녹화를 하는 날 뭐라고 했는가 하면, 검수완박은 민주주의의 가치를 능멸하는 일이라고 발표하고 성남시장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간에 자기가 해온, 민주당이 해온 정치를 자성하고 민생 이슈나 이런 쪽으로 지금 민주당이 방향을 옮겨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하고 검찰 이슈를 대선 패배하고 끌고 가는 것은 큰 잘못이다. 민형배의 탈당은 이 그거야말로 자신의 잘못을 알지 못하는 내로남불 행위이자 기득권이고 또 꼼수 정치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민주주의를 능멸하는 검수완박 밀어붙이기를 이걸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출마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 고등학교 후배이기도 하는데요. 참 그 옛날에 한번 에스엔에스로 연락도 왔는데 내가 그동안 만나지도 못했는데 그래도 이 대목에서 옳은 결정을 저는 김병욱 의원이 했다. 칭찬을 보내고 싶습니다. 이재명과 개인적 관계는 관계고 그 이재명의 핵심 측근 중에 한 사람이다 하더라도 자신이 대선 이후에까지 그런 관계에 얽매여서 지역구를 그만두고 성남시장에 도전하고 그 지역에 이재명이 나오고 이런 정치를 하고 싶지는 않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본인으로서는요, 죽도록 고생해서 따놓은 분당을의 국회의원 자리를 버리고 또 성남시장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도전을 강요하는 분위기가 환멸이 느껴졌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김병욱 의원은 이 일로 인해 이재명과의 관계가 거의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은근히 압박을 해왔죠. 그래서 제가 유심히 보고 있었어요. 김병욱이 어떤 선택을 할까? 좋은 선택을 했다고 봅니다. 자, 지금 이 민주당 안에 벌어지고 있는 소란 행위와 히스테리적 발작에 가까운 행동들은 문고리가 생각보다 빨리 당에서 지금 손을 떼고 무기력해지고 있고, 이재명은 측근에 대한 통제력조차도 상실한 채 잠수로 탈고 있으면서 은근히 민주당을 강경으로 미는데 한계가 왔다. 그래서 곳곳에서 지금 저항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엉망진창 민주당의 지금 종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디저트, 민주당의 꼼수 정치, 병원 좀 가야 된다.